아, 어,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들들들들들 이렇게 하고, 중요한 거는 올 이게 아침에 뭐 가수들도 목이 안 풀린다던데 나는 더 하지 않아? <laughs> 아, 진짜 큰일 났다. 목사님 왜 나한테 이런 시험을 주시냐. 괴로워 죽겠네 진짜. 어, 아침에 일찍 오는 건 둘째치고야. 노래도 못하는 사람한테 이거 하라는 건. 아유, 주여. 어, 은혜를 주십시오. 일요일날 일해야 되는데 어째 생각하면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진짜 차라리 잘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큰일 났네 이거. 어쩜 좋아. 어쩜 좋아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사람들이 이게 노래 실력을 안 보고 이게 저, 저 여자 되게 웃기네 하는 그거로 이렇게 <laughs> 봤으면 좋겠어. 큰일 났네.
여기로 가도 되나?
이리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문 열어봐.
그리고 그리고 아, 나오시네. 자꾸 찍지 마. 너무 나 지금 마음이 너무 심란하고 괴로운데 자꾸 찍으면.
성실하게 해라.
아, 나 지금 이름만 성실, 우리 엄마 이름 뭐 때문에 성실이라 지어놨겠노. 괴로워 죽겠는데. 어우, 큰일 났네. 떨면 더 못하는데. <laughs> 합창하던 그게 있, 있어서 한다는데 합창은 실력이 아닌데 진짜 큰일 났네.
문이 열립니다.
그치. 목소리 나.
어, 목사님 왔나 보다. <clears throat> 목사님이 같이 하는 거 아니고?
모르지. 목소리가 참 더 골치 아프시네.
여긴가?
어.
소리가 나는데?
요새 목사님.
아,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따라오라.
예? 오늘은 한 마지막 열 명 하면서 이제 계속 다니면서 늘어요, 이게.
에.
아, 저기에 나오네. 저거 보고 하면 되겠네. 빨리 해봐라. 연습해라.
그거 뭐 아닌데.
저, 됐죠? 저건 찬송가 그거 있잖아요.
어.
번호만 입력하면 돼, 이거 나와.
아.
빨리 입력해놔라.
이게 저.
인도하여 주신다.
사모님 어디 가시는데? 네? 이거 하고 찬양 나가요.
어저도 채우신 이름 있노라. 우리는 또 이대로 하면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요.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시고 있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끝까지 못한다 이거. 호흡이 안 돼서 끊어야 돼.
찬양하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사모하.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있노라. 아멘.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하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아노라. 이 믿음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할 수 있도록 주님께 축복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또 아브라함의 귀한 믿음을 통하여 주님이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 다 믿음으로 빛을 발하며 하나님 앞에 귀한 영광, 때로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이 내 영혼을 아버지여 힘들게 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오히려 순풍에 돛단 배처럼 이 고난과 이 고통을 이겨내고 더더욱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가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생명이 있는 그날까지 우리를 쓰시고 알뜰하게 써주시옵소서. 알뜰하게 쓰셔서 아버지 우리 육신이 분투가 된다 할지라도 살아죽어나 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애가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오니 주께 맡깁니다. 오늘도 주님 모든 것들이 부족하고 서투르고 또 모든 것들이 잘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시간이 되면서 하나씩.